I'm running your way.
이곳이 오늘 저희들이 하이킹할 trail의 head입니다. 도로변에서 이쪽 계곡 쪽으로 내려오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이킹하는 이쌤 밴쿠버 Ohi 비비안입니다.
안녕하세요, 케빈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칠리왁 쪽에 위치한 Goat Ridge를 가려고 합니다. 이게 높이가 한 1595 정도 되고요. Elevation이 1390 정도가 됩니다.
Elevation gain이 그렇게 높아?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와, 여기는 무슨
Welcome to adventure 그러잖아.
<laughs> 그니까 나 딱 그 생각했는데.
와, 이게 슬로리컨 갔을 때보다 더 심한 거.
더 심해? 올라갈 때도 올라갈 때지만 내려갈 때도 정말 만만치가 않을 것 같습니다.
야, 완전히
그 짧은 구간도 아니네. 저기 또 밧줄 구간이 있네. 오, 발을 둘 데가 되게 애매해. 지금 모든 구간이 어우, 너무 긴장했더니 목이 타네. 와, 이 시점부터 뭔가 view가 심상치가 않은데 린드만 레이크가 보이기 시작하네. 와, 대박.
이 산이
그러네. 와.
캐나다 peak 여기가 린드만 레이크 이렇게 돌아가서 저 계곡 쪽으로.
지금 이렇게 린드만 레이크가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이 시점에서 딱 절반 정도 저희들이 왔거든요. 네, 너무 이뻐요 지금. 여기 또 밧줄 구간이 있는 거야? 생 자연이 맞아 여기. 요 앞에 이제 두 번째 view point가 있나 봐요. 여기 낭떠러지 바로 옆에 두고 이렇게 가야 돼요 지금. 와, 와, 오른쪽으로는 지금 칠리왁 레이크가 내려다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왼쪽으로는 이제 조금 있으면 린드만 레이크가 보일 거예요. 와, 와,
오, 근데
와. 자, 그럼 저희들 또 마저 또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Got me out of my mind, tongue-tied, hypnotized.
나리가 돌아오지를 않고 있어요.
아, 짜증나. 아, 드론 해먹었다.
드론이 가서 안 와요, 지금.
뭐? 근데 이제 난 저걸 찾아보려고 그러는 거지. 드론을. 혹시라도.
마음이 아프다.
어쩔 수 없지 뭐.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고사목들이 줄지어 서 있는 구간을 또 저희들이 지나가고 있어요.
아, 저기 Green Drop Lake.
그래? 보자. 오, 그러네. 처음으로 지금 저기 안쪽으로 그린 드랍 레이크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러게.
캐나다
가는 곳마다 위험하고 가는 곳마다 아름다워. 공포심과 이 아름다움이 공존하는 곳이야, 정말. 길이에 비해서 너무 정말 힘든 코스인 것 같아요. 계속 끊임없이 급경사가 나오고 앞판에는 또 이렇게 스크램블 섹션이. 와, 내가 느끼는 체감 난이도는 이거는 6 out of 6가 아니라 7 out of 6야.
아, 이거.
이쪽 길로는 못 가나? 오른쪽 길로는? 와, 안간힘을 쓰면서 지금 저희들이 올라가고 있어요. 힘들다는 거는 알고 왔는데, 아, 오늘 상상 이상이네요. 와, 저희들이 드디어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laughs> 수고했어.
예! <laughs> 자, 이제 한번 점심을 먹어볼까?
내가 좋아하는 김밥 당신이 싸준 거.
근데 재료가 4가지밖에 안 들어가서.
아니야, 좋아. 단무지하고 오뎅 들어갔잖아. 그리고 맛살 들어갔고 햄이 2개나 들어갔네. <laughs>
<laughs> 맛있어? 와, 되게 갑자기 날씨가 흐려진다.
칠리왁 Lake Road야. 흐려진다 그랬어, 오후에. 내일 비 온다 그랬거든.
그랬었어? 아.
갑시다.
자, 저희들 밥도 잘 챙겨 먹었고요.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여기가 내가 볼 때 골든 이어즈 피크 있잖아. 그 골든 이어즈 피크를 짧은 거리로 완전히 압축해 놓은 것 같아. 완전히 compress 해놔가지고, 와, 쉬지 않고 계속 올라가고 힘들고 위험한 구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저희들이 오늘 집에 가기 전에 잠깐 여기 들릴 데가 있어요. 정말.
오십시오.
<laughs> 아, 이렇게.
어서 오십시오, 우리, 뭐지? 오하이님.
안녕하세요, 형수님.
<laughs>
네. 아니,
와, 좋다. 이거 모기장도 되는 거예요?
이게 여기 불 켜면은 밤에도 놀 수 있어요.
네. 오.
저녁을 먹어야죠.
손님 왔으니까 같이
오징어 먹으려고.
여기 우리 굉장히 그 친숙한 뭔가가 있네.
봐봐.
제가 만든 차박 시스템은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오.
그러네, 좋네.
저 뒤에 선반도 있어요, 원래.
와.
근데 오늘 둘이 갈 때, 1박 2일 갈 때는 안 가지고 와요. 그래서 뒤에 선반도 쫙 만들어 놓고 그래갖고,
오. 너무 좋다.
야, 이거 봐.
아까 택인데, 안에서 다리를 딱 펴면은 안에서 명이 앉아갖고 밥 먹고 식사하고 고기 구워 먹고
이러면은.
오.
그러는 거예요.
코스코에서 구입한 테이블을 실내에 또 다이닝 테이블로 변신이 되네.
그래서 오늘은
구입하신 다음에 처음 쓰시는 거예요?
너무 편해요.
설치하기가. 이건 얼마에 구입하셨어요?
이거 아마존에서 98불인가 그래요. 아, 진짜?
98불. <gasps> 와, 가성비 짱인데?
예.
깻잎 장아찌, 마늘 장아찌, 와.
이게 재밌게 사는 것 같아요, 보면은.
그래요?
그래.
제대로.
예.
되게
아,
<laughs>
부럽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보고 있고요.
네, 합니다.
아, 특히 그 저기 강아지들 너무 귀엽고, 예.
강아지들, 너무 마음 아파요, 지금.
그러시네. 아, 나리 하나 잊어버려서.
누구 말세나 살다 보면 그런 일도 있죠, 뭐.
아니, 딱, 아니, 나리를 딱 그렇게 보내고 나니까 산에서 내려오는데 너무 막 슬픈 거야.
<laughs> 그러니까 뭐 하나 잃어버리고 온 것 같은?
아니, 나이가 드니까 이제 무생물한테도 애정이 가는지.
<laughs>
벌써 나만 뜬다?
아, 진짜 오랜만에
다이네킨, 예,
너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유, 예, 드셔보세요.
반갑습니다. 가리비 한번 먹어봐도 돼요?
100불.
초고추장 찍어서.
그래서 우리가
찍어서,
뭐, 거기 채소랑 드시든지 편하게 아무거나 드세요.
요새 식당이 문을 안 여니까, 그래가지고 이거를 쳐놓고,
맥주 안주로.
삼겹살을 저는 여기 깻잎, 깻잎,
깻잎에 막장에 해서. 이제 이거를
나도 한번 찍어보고 싶어. <laughs> 표정이랑 입이랑 확대 어떻게 해야 돼? 입을 찍어야 돼. 안주 준비하셔야죠, 빨리.
아, 네네네네.
야, 이렇게 손수 또 준비해 주셔서 산에 갔다 와서 또 이렇게 먹어보네요.
예, 빨리 뜨끈할 때 드세요.
당신이 기분이 좋게 줬나 보다.
원래.
원래 본인이 약간 잘 안 나오려고 그러는데.
좋네요. 괜찮습니까?
맛있어요.
이제
이렇게 다녀야 재밌게 사는 거야.
맞아. 이렇게 여유 있게 이렇게 즐기시는 게 쉽지 않잖아요.
맨날 안에서 필요가 없어.
이제 그러기로 했어요. 애들 고등학교
이제 그동안은 먹고 살기 힘들어서 못했고, 이제 앞으로 10년은 이렇게 살아야죠.
다리 성성할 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 그리고 이 소를 태우니까 향이 좋더라고요.
향도 좋죠.
향이 좋더라고요. 저녁도 잘 먹고, 와, 후식까지. 하시고 싶은 말씀 없으세요? 아니, 그런 거 말고.
일 때문에 온 거니까.
자기야, 사랑해, 뭐 이런 거.
그거 맨날 하니까 상관없어요.
<laughs>
그럼 해?
하신 얘기 있어요?
없어요.
뽀뽀하셔도 돼요.
<laughs>
고스톱 쳐갖고 너무 돈 많이 따가지 마세요.
아, 그런 거 하지 말래잖아.
<laughs>
오라면 재밌겠어요. 이것도 밴쿠버에 저처럼 이렇게 여기 trail 뭐 있고 어떻게 사나 궁금한 사람들 많을 것 같은데 그 영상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재밌어요, 진짜로. 네. 오늘 너무 잘 먹고, 잘 유쾌하게, 예, 잘 놀고 갑니다.
아, 그래요? 우리
다음에 또 봬요.
예. 그럼 잘 쉬다 가셔요.